나 long 먹을 테니까 long 봐줘. 다 열어. Long 봐줘, long 봐줘.
오메, 나이스.
같이 가줘. P20, P10. 둘이서 가.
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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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 뚝배기.
미션 실패.
아, 내 눈!
미구리 필! 판사 맞았어, 판사 맞았어. 미구리 필.
나이스.
야, 라스트 필.
그렇지. 개잘 뺐어.
라스트 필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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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1에서
아.
백샷 어때?
좋아, 좋아.
오. 쟤 존나 못해. 나이스.
미션 성공.
개 잘해.
블루팀 승리.
권총까지 더블 배럿이야, 씨.
링데이.
나 패스 내가 갈게.
오케이.
아, 야, 진짜.
아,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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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아, 저거 총, 뭐, 권총, 씨, 똑같아, 저거.
권총 존나 사기야.
아니, 데미지도 센데, 연발이 돼.
성공. 블루팀 승리.
아, 이거 이기겠어. 나이스. 우와.
와.
미친 새끼네.
승리.
아, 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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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슛, 슛, 슛. 야, 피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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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반 다운.
숏 하나.
확인.
P60, P60, 숏.
오! 있어봐, 기건 뭐야?
까비.
실패.
이거 있었다, 이건.
블루팀 승리.
멋있는데요?
아.
삐설대 둘.
스나 다운에.
나이스. 와, 이건희 형.
나이스.
아니, 이건희 형 전판에 이렇게 해주지.
아, 미안, 미안.
할만했는데.
근데 렉이 안 풀렸어.
나이스, 나이스. 이 판 이기면 돼.
이 판만 생각하자.
오케이, 나이스, 나이스.
야, 나 이번 판 이기면은 승급전 간다.
이 판 줘도 되냐?
아, 왜 이래, 왜 그래.
<laughs> 체크방, 체크방. 스나 들었다, 사운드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롱 째야돼, 롱 째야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날개인가?
어, 뭐야?
매점, 매점, 매점,
날개, 날개.
야, 매점, 매점, 매점.
매점. 들어왔어, 들어왔어.
어, 뭐야? 어, 나이스, 나이스, 이겼다.
해제 못했다. 바보. 수고했어요. 바로 위에 뛴다고? 아, 뭐야, 트럭스나. 너무 빠꾸 없었다. 같이 가봤는데. 큰 창. 삐설대, 삐설대.
뚝배기.
나이스, 이딜 스나다. 서로고 양각보지? 아, 양각보지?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나이스. 개미지옥 이주?
아직 임무가 끝나지 않은 건 잊지 마.
오케이, 올라왔다. 나이스. 없는데? 여기서, 오케이, 덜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 찾았어요.
올라왔다. 나이스. 하나 더, 하나 더, 다운. 아, 다옷이 했다, 다옷이. 아, 3어시 나이스.